영국은 세계 의료 강국이다 라고 주장했던 엘리자베스라는 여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자베스는 영국 병원의 오진으로 인하여 시한부 환자였던 어머니께서 골든타임을 놓칠 뻔한 사건을 겪었는데요. 이 사건 이후 영국 의료 체계는 완전히 무너졌다며 분노하게 되었죠. 반면 지구 반대편인 대한민국 병원의 신속한 대처와 세계 최고 수준의 의료 시스템으로 불치병에 걸린 엄마를 살릴 수 있었다며 연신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체 이 영국 여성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오늘 사연을 시작합니다. 그 전에 잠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영국 맨체스터에서 태어나고 자란 엘리자베스라고 합니다. 영국에서 자란 저는 영국의 의료 시스템인 NHS를 늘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우리나라는 누구나 돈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어라고 자주 말씀하셨고, 이 의료 시스템은 저희 가족에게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당뇨병 치료나 동생의 자전거 사고 때도 NHS 덕분에 재정적 부담 없이 치료받을 수 있었죠. 그래서 저는 외국 친구들에게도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은 세계 최고라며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병원의 대기실이 점점 더 붐비고 진료 예약까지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는 것을 보며 작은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평소처럼 엄마와 통화하던 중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가슴이 너무 아파 라는 힘겹고 떨리는 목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들려왔고 이내 둔탁한 소리와 함께 전화가 끊어졌습니다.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죠. 머릿속이 하얘진 채로 차키를 잡았고 정신없이 엄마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운전하면서 119에 신고하여 빨리 도와달라는 요청을 했어요. 문을 열었을 때는 엄마는 거실 바닥에 쓰러져 있었고 가슴을 부여잡고 계셨죠. 저는 혼비백산 상태였습니다. 너무 놀라 어떻게 해야 할 줄 몰라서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사이 다행히 119 구급차가 왔고 구급대원들이 엄마를 들것으로 실어 나갔습니다. 저도 구급차를 같이 타고 가면서 차 안에서 계속 엄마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엄마는 구급대원들의 응급처치 덕분에 다행히 곧 의식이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심장 쪽이 너무 아프다고 얘기하셨고 가슴을 부여잡고 있었어요. 구급대원들은 엄마가 정신을 잃지 않도록 계속 말을 걸었고 그 사이 가장 가까운 병원 응급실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응급실은 환자들로 붐볐어요. 의료진들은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지만 진료를 받기까지 무려 3시간을 기다려야 했죠. 엄마는 계속 가슴이 아프다며 고통을 호소하셨고 저는 간호사에게 엄마가 너무 아파서 진료 차례를 조금만 앞당겨 달라고 사정했지만 기다리라는 말만 반복했어요. 또한 전문의들은 지금 당직인 사람이 없어서 아무리 빨리 와도 2시간은 걸린다고 했습니다. 환자가 너무 고통스러워하는데 태연하게 말하는 저 사람들이 너무 화가 났고 실망스러웠죠. 그렇게 3시간 동안 꼬박 기다린 후에 진료를 받았지만 실망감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의사는 간단한 문진만 한 뒤 시큰둥한 목소리로 우선은 흉부 엑스레이와 심장 초음파 검사를 한다고 했어요. 검사 후 의사는 저희에게 단순 스트레스성 흉통입니다. 현재 이 검사에서는 특별한 이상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선 이 약을 드시고 집에서 쉬세요라는 말만 남기고 돌아섰죠. 제가 MRI라도 찍어야 되지 않나요? 라고 말하며 추가 검사를 요청했지만 의사는 환자분 응급 상황은 이미 지나갔고 심장박동수도 안정을 찾았으니 약을 먹으면서 주치의를 통해 예약하세요 라며 거절했죠. 주치의를 통해 심장 전문의 진료를 예약하려 했지만 최소 2개월을 기다려야 한다는 답변에 절망감이 밀려왔습니다. 민간 병원은 다음 주에 바로 진료가 가능하다고 했지만 한 번의 종합검진에 3,000파운드, 추가 검사가 필요할 경우 5,000파운드까지 비용이 올라갈 수 있다는 말에 발걸음을 돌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두 달을 기다린 후 저희는 간신히 MRI 검사를 할 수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 듣는 날짜는 왜 이리 멀리도 잡아놨는지 드디어 MRI 검사 결과가 나온 날 주치의는 심장으로 이어지는 혈관이 약간 좁아 보이기는 하나 아주 위험하지는 않다고 했어요. 주기적으로 병원에 와서 진료도 보고 처방해주는 약을 꾸준히 복용하면 괜찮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안도했고 엄마도 약을 복용하니 괜찮아지고 있는 것 같다고 얘기하셨죠. 저는 의사의 말을 전적으로 믿었어요. 엄마와 집으로 돌아온 뒤 저는 시간의 소중함을 깨닫고 엄마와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죠. 그로부터 한 달 정도 후 우연히 TV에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을 다룬 다큐멘터리를 보게 되었습니다. 첨단 의료시설과 신속한 진료 시스템을 소개하는 장면들이 눈길을 사로잡았죠. 특히 평소 한국 드라마를 즐겨보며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았던 저에게는 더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문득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엄마와 함께 한국에 가보면 어떨까? 엄마, 한국에 가보는 건 어떠세요? 제가 늘 보는 드라마 속 그 나라예요. 처음에 어머니는 망설이셨어요. 그렇게 먼 곳까지 가도 될까? 라며 걱정하셨죠. 거기는 휴전 국가이고 가난한 나라라고 예전에 들은 적이 있는데 위험하지 않을까? 치안도 걱정되는데 라고 말씀하셨어요. 솔직히 엄마의 말을 듣고 저도 약간 확신은 부족했지만 넷플릭스로 봐왔던 한국의 드라마나 영화를 봤던 기억을 떠올리며 이제는 최빈국에서 벗어났다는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넷으로 한국의 의료체계 시스템을 검색해봤어요. 동영상으로 확인한 모습은 놀라웠습니다. 엄마께 동영상을 보여드리며 한국은 IT 강국이고 밤에도 안전하대요. 무엇보다 병원 시설이 정말 좋다고 해요. 스마트폰으로 서울의 야경 사진을 보여드리며 어머니를 설득하자 조금씩 마음이 움직이시는 듯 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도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그래, 네가 그렇게 좋아하는 나라라면 한번 가보자꾸나. 비행기표를 예매하고 호텔을 예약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일정을 준비했습니다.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할 곳들을 검색했고 어머니의 건강을 고려해 무리하지 않는 일정으로 계획을 짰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통역 앱도 다운로드했죠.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11시간이라는 긴 비행이었지만 어머니와 함께하는 첫 해외여행이라는 생각에 설렘으로 가득 찼습니다.
어머니는 비행기 창밖을 내다보시며 가끔씩 미소를 지으셨고 저는 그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행복을 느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놀라움은 시작되었습니다. 깔끔하고 현대적인 시설, 자동화된 입국 심사대, 셀프 체크인 시스템과 스마트 보안 검색 시스템 등 최첨단 기술들과 친절한 안내 데스크까지 모든 것이 인상적이었죠. 화장실 바닥까지도 어찌나 깨끗하던지 어머니도 감탄을 연발하셨어요. 정말 내 말이 맞았구나. 이렇게 깨끗하고 체계적인 곳일 줄은 몰랐어. 공항에서 호텔까지 가는 길에서도 놀라움은 계속되었습니다. 반듯하게 정돈된 도로, 현대적인 빌딩들, 곳곳에 피어있는 꽃들까지 서울은 제가 TV에서 보아왔던 모습보다 더 세련되고 아름다웠습니다. 특히나 공항에서 서울까지 가는 버스에서는 실시간으로 교통 상황이 업데이트되고 있었고 세상에나 버스 안에는 스마트폰 충전 단자뿐 아니라 무료 와이파이까지 제공되고 있었어요. 공항버스 운전 기사님은 어찌나 친절하신지 저희 캐리어를 손수 실어주시고 빼주시면서 친절한 웃음으로 즐거운 여행 되세요 라는 인사까지 해주셨습니다. 엄마와의 첫 여행이기 때문에 저는 서울 중심부의 호텔을 예약했고 저희는 서울시청과 도시 야경이 보이는 프레지던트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고 잠시 쉰 뒤 저녁에는 서울시청 광장을 거닐어 보았어요. 서울은 12시가 가까운 늦은 밤 시간에도 사람들이 안전하게 걷고 있었고 그 모습에서 역시 치안이 안전한 나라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걷다 보니 가까운 곳에는 광화문이라는 곳도 있다고 들었는데 날이 밝으면 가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공항버스를 타고 호텔로 오면서 간간이 보였던 한국 고궁들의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고 현대적인 도시의 모습과 조화를 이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엄마와 함께 호텔 레스토랑에서 조식을 즐기며 오늘의 일정을 의논했습니다. 어머니는 한국식 브런치 식사를 맛있게 드시며 이런 여행을 계획해준 것에 대해 고마워하셨어요. 어디를 갈까 들뜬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며 엄마가 드실 커피를 더 가져오려고 자리를 잠깐 비운 사이였습니다. 어디선가 쿵하는 소리가 났고 사람들이 빨리 119에 전화해라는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죠. 저는 불길한 예감은 항상 틀리지 않다는 말이 갑자기 생각나며 뒤돌아보았을 때 엄마가 테이블 밑에 주저앉아 계셨습니다. 그때였어요. 호텔 직원들은 무전으로 어디론가 연락하고 있었고 프런트 데스크에 있던 직원들이 달려왔죠. 어머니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고 그대로 쓰러지실 것 같은 모습에 제 심장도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이제 막 시작된 한국에서의 여행이 이렇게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줄은 몰랐어요. 구급차를 기다리는 동안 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은 채 이번에는 영국에서처럼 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다행히도 호텔 직원들이 침착하게 대처해 주었고 주변의 한국인 투숙객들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다가와 도움을 주려 했죠. 체감상 5분도 안 되어서 119 구급대원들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구급대원들은 신속하게 저희 엄마를 들것에 실었고 저 또한 구급차를 타고 서울 아산병원이라는 곳으로 가게 되었어요. 구급대원들은 엄마에게 영어로 이름, 나이 등 인적사항을 영어로 유창하게 물으며 저희 엄마를 계속 보살폈어요. 구급차를 타고 가며 저는 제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들리자 꽉 막혀있던 서울의 도로가 양옆으로 갈라지며 구급차가 빨리 병원에 갈 수 있도록 길을 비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장면이었어요. 영국에서도 구급차가 지나가면 다른 차들이 깜빡이를 켜거나 속도를 늦추기는 하지만 적극적으로 협조를 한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는데 한국은 달랐습니다. 정말 시민의식이 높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어떻게 한 대도 빠짐없이 일사불란하게 배려를 하던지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그렇게 꽉 막힌 도로를 모세의 기적처럼 양옆으로 갈라지는 자동차들을 뒤로하고 아산병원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저는 또 두 눈을 의심했습니다. 바로 병원의 내부가 너무나도 깨끗했고 응급실에 도착하자마자 거의 10명에 가까운 의료진들이 저희 엄마에게 달려왔어요. 그리고 영어를 구사하는 의사가 바로 배정되었고 심전도, 혈액검사, 흉부 엑스레이 등 필요한 검사가 연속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영국 병원의 NHS에서는 몇 시간씩 기다려야 했던 기억이 떠오르며 그 차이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죠. 그 중에 한 의료진이 저희가 한국어를 못 알아듣는 것을 아시고는 바로 유창한 영어로 혹시 저번에도 이렇게 쓰러진 적이 있는지, 약물 부작용 또는 복용하는 약이 있는지를 물어보셨어요. 저는 얼마 전 영국 병원에서 들었던 내용을 말씀드리고 거기서는 이 약만 꾸준히 복용하면 괜찮다는 말을 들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저장되어 있는 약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그 사진을 본 한국 의료진들은 깜짝 놀라며 의료 용어를 써가며 저에게 최근 엄마의 증상에 대해 몇 가지 질문을 하셨어요. 그 중에 경력이 많아 보이는 의사 선생님께서는 얼굴이 굳어지며 심장 MRI 사진을 다시 찍어봐야 한다고 말씀하셨죠. 얼마 전에 영국에서 이미 찍었던 MRI를 한국에서 다시 찍는다고 뭐가 보일까 싶었지만 곧 들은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영국 병원에서 찍었던 MRI 장비와는 차원이 달랐어요. 최신식 장비일 뿐 아니라 저희는 여행을 온 외국인인데도 응급 상황인 것을 감안하더라도 바로 MRI를 찍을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짜여져 있는 의료 시스템을 눈앞에서 보고 경험하니 정말 소름이 돋을 정도였습니다. 한국 의료가 세계 최고라는 말을 듣긴 했지만 점점 더 믿기 힘들 정도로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사실 결과적으로 저희는 여행을 왔지만 한국 병원에 입원하게 된 거죠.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죠. 조금 기다리니 모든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검사 결과를 본 주치의로 배정된 의사 선생님께서는 어머니의 상태를 명확히 설명해 주셨어요. 어머니의 관상동맥이 심각하게 좁아져 있습니다. 심장 스텐트 시술을 당장 받아야만 하는 상황이라고 하셨어요. 저는 너무나도 놀라 눈물이 나왔고 당황스러워 어떠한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먼 나라에 와서 심장수술이라니 빨리 이대로 영국에 돌아가야 하나라고 생각했지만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너무나도 위험하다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이 계속 귓가에 맴돌아서 차마 그냥 돌아갈 수는 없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렇게 엄마는 수술 날짜가 잡혔어요. 심근경색은 심장 근육의 혈액 공급이 갑작스럽게 멈추면서 발생하는 병이며 지금 시술을 받지 않고 계속 약만 복용한다면 심장 근육의 지속적인 손상을 초래하게 된다고 말씀하셨죠. 더 심각하게 진행될 경우 심장 기능 저하는 물론이고 심장마비가 와서 사망하게 되는 경우도 많다고 했습니다. 현재 저희 엄마의 상태는 심장으로 이어지는 두 개의 굵은 혈관이 기능을 소멸한 상태였고 나머지도 모두 축소되어 심장으로 혈액 이동이 원활하지 못한 상황이라며 며칠 내로 당장 시술해야 한다고 의사분은 권유했어요. 이 경우는 약물 치료로는 호전되기 힘들고 주변 혈관이 받쳐주는 힘이 약해지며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지 않고 계속 시간을 끌게 될 경우 나중에는 시술도 받지 못할 수 있다고 차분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고서는 이 병원은 한국뿐 아니라 세계에서도 알아주는 심장 스텐트 시술 전문 병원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저는 너무나도 큰 결정을 해야 하는 것이 힘들었지만 시술을 통해 혈관을 뚫지 않으면 엄마가 또 언제 쓰러지실지 걱정되어 시술에 동의하였습니다. 시술 동의서를 작성하고 필요한 절차를 밟는 동안 모든 과정은 놀랍도록 체계적이었습니다. 시술실 앞에서 기다리는 동안 간호사들이 수시로 와서 진행 상황을 알려주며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시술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들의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태도에서 신뢰가 느껴졌습니다. 약 3시간 뒤 시술이 성공적으로 끝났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회복실에서 만난 어머니는 한결 편안해진 얼굴로 저를 맞으셨죠. 숨쉬기가 이렇게 편해질 줄은 몰랐어. 평소에 느껴지던 원인 모를 답답함과 기분 나쁨이 없어졌어. 시술 받기를 잘한 것 같아 어머니의 말에 그동안 쌓였던 불안감과 긴장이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중환자실로 옮겨진 뒤에도 서울 아산병원의 세심한 케어는 계속되었습니다. 의료진은 매시간 어머니의 상태를 정확히 체크하며 변화가 있을 때마다 설명을 잊지 않았습니다. 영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준의 집중 관리였어요. 특히 간호사들의 배려가 인상 깊었습니다. 어머니가 회복 중일 때 저를 위해 근처 식당을 추천해주고 퇴원 후 어머니의 상태에 맞는 안전한 여행지 목록을 영어로 정리해 주었죠. 퇴원 후에는 이런 곳들을 천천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리스트에는 경복궁 같은 고궁부터 잠실 롯데월드몰까지 상세한 설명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희 모녀를 위해 정말 세심한 배려를 계속해주셔서 정말 몸둘 바를 모를 정도였어요. 병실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만약 한국에 오지 않았다면 어머니는 여전히 영국 NHS의 긴 대기 시간 속에서 고통받고 계셨을 거예요. 또한 약을 먹으면 괜찮아질 거라는 영국 병원의 말만 믿으며 좁아진 심장혈관의 존재를 모른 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처럼 엄마가 쓰러졌을 수도 있었겠다라는 생각을 하니 정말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영국 의료가 세계 최고라고 자부해왔던 저의 생각이 완전히 산산조각이 나는 순간이었죠.
영국인으로서 영국 NHS가 무상의료 시스템으로 자부심을 주었지만 한국에서 경험한 의료 서비스는 의료체계뿐 아니라 사람들의 신속하고도 세심한 배려가 배가 되어 저희에게 감동을 주었어요. 며칠 더 한국에 머물면서 저희는 정말 많은 추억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의료를 마음껏 누리는 한국 사람들도 너무나 부러웠어요. 문화적으로만 강국인 줄 알았더니 의료까지 강국인 한국에 대한 호감은 더욱 높아졌죠. 이제 영국에 돌아갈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한국을 떠나는 게 너무 아쉬웠어요. 한국 의료진에 대한 무한한 감사와 신뢰가 끝없이 올라가는 대신 한편으로는 영국 병원의 무력함과 무책임함에 씁쓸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분노까지 생기게 되었어요. 만약 엄마와 함께 한국으로 여행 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하기도 싫었습니다. 저희 엄마도 한국에 와서 심장수술을 받을 거라곤 상상도 하지 못했다고 말씀하시면서 제 선택이 정말 탁월하다고 연신 칭찬을 해주셨죠. 저희 가족의 생명의 은인인 한국 덕분에 저희는 소중한 일상을 되찾았어요. 저희 엄마는 이제 가슴에 아무 통증도 느끼지 않으시고 동네 언덕을 올라갔다 내려오실 만큼의 체력으로 회복되셨습니다. 누군가가 한국 의료에 대해 물어본다면 저희는 주저하지 않고 세계 최고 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 엄마를 고쳐주신 한국 의료진께 무한한 감사를 드리며 이만 사연을 마치겠습니다. 영국에서 오진을 받았던 엘리자베스의 어머니 마거리 씨께서 한국의 심장수술을 통해 새롭게 인생을 시작하게 되신 따뜻한 감동 사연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씨와 어머니 마거리 씨에게 응원의 댓글을 아래에 남겨주세요. 감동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